안녕하세요. 동성고등학교 구십이 회 졸업생이자 현재 경희대학교에서 화학을 공부하고 있는 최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일 많이 떠오르는 추억은 아무래도 일단 자습을 주로 학교에서 많이 했었기 때문에 주말에도 자습을 하러 나올 때가 되게 많았어요. 평일에는 평소에 자습을 하면 이제 학교 밥을 먹겠지만 주말에는 이제 학교 근처에 있는 식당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대학로다 보니까 먹을 데가 또 많아가지고 그래서 자습하러 나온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고 점심시간 돼서 우르르 나가가지고 맛있는 데 찾아가지고 막 먹고 기분 좋게 돌아와서 다시 공부했던 그런 추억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학교가 일단 그대로더라고요. 그대로였고 또 막 이것저것 새로 생긴 게 많다고는 하는데 계속 학교가 더 좋아지고 있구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정문에서 바라봤을 때 어렸을 때로 다시 돌아간 것 같은 느낌도 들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시 오고 싶은 마음도 살짝 들어요. 저는 일단 꿈이나 목표는 교사가 되는 겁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현재 학교에서 전공은 화학인데 교직 과정을 같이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학도 같이 공부하고 이제 졸업하고 나면은 교사의 길을 걷기 위해서 노력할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이, 삼 학년 때 특히 많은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과생이지만 수학을 굉장히 어려워했어요. 이과생인데 수학 어려워하는 건 정말 입시 준비랄지 내신 준비할 때 정말 치명적이거든요. 또 저 스스로도 열등감도 많이 느끼고 수학을 잘하고 싶다, 좋은 대학에 가고 싶으니까 되게 욕심도 나고 했었는데 잘 되지 않아서 답답한 날들도 되게 많았었습니다. 근데 제가 운이 좋게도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삼 년 동안 전부 담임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특히 일, 이 학년 담임 선생님은 똑같은 분이 연속으로 맡아주셔서 많이 친근해지고 또 학교를 다니면서 그 선생님의 어떤 열린 마인드, 친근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수학에서 또 어려운 점을 겪었었을 때 수학에 계속 관심을 놓지 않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지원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수학 성적이 점차 점차 올라서 결국 대학도 진학하게 되고 저도 그런 선생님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친근하고 열정적인 교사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서 교사의 꿈을 꾸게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성고가 제 꿈을 만들어준 거죠. 일단 동성고가 굉장히 역사가 길잖아요. 또 역사가 길고 명문 학교인 만큼 진짜 크게 성공하신 선배님들도 굉장히 많은데 저도 제 꿈도 이루고 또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가진 영향력을 동성고에 그리고 사회에 긍정적으로 흩뿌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선배님들 따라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동성고등학교 정말 좋은 학교입니다. 정말 좋은 학교고 제가 거기서 꿈을 키우고 어른으로 성장해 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기 때문에 동성고 후배들도 학교 다니면서 즐거운 추억도 많이 쌓고 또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선생님들과 같이 즐겁게 공부하면서 자신의 꿈을 키워나가는 거를 게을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꿈을 키워나가면서 느끼는 행복감, 또 성취감 듬뿍 느끼는 학교생활 되시기를 바라고 응원합니다, 항상.
동성고 화이팅!